요새 마고스 얼마냐? 탁 얹어놓고, 어? 탁! 봤나? 이거지. 이게 더 재밌지 않을까? 어? 바로 도나리 짱한테 가가, 어? 탁 가가, 이제 귀에 입 대고 이제 사랑한다고 속삭이는 거야.
용건이 있으신가요?
알겠어?
임무에 복귀하겠습니다.
좋았어. 사랑을 속삭였어. 내 냄새로 죽여주지. <laughs> 어? 아주 유부녀로 만들어버리겠다. 그래, 뽑기 한번 가봅시다. 일단 명속성 나오나 안 나오나 보자. 아, 진짜 족같은 게임. 가자. 하! 아, 놀래라. 마고스인 줄 알았네. 아, 이러면 망하는 거야. 알겠어? 아, 마고스인 줄 알았네. 거북이 변신? 하! 어림도 없지. 바로 카드깡으로 간다. 노선 변경. 에! 아씨. 잠깐만. 연속으로 유니크가 안 뜬다고? 이러다가 갑자기 마고스 두 마리 뜰 수도 있어요. 씨발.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지만. 렉 걸리면서 떠가지고, 아씨. 살짝 설렜네. 아씨, 저 꼼장어. 아이, 저씨. 얘는 그냥 나와도 감흥이 안 나온다. 어? 어? 누나? 요새 누나 얼마 하냐? 씨, 겁나 싸네. 싼 여자였구나. 아, 마고스 둥지. 유니크 드랍률 왜 이렇게 낮아, 요새, 이거? 어? 아니, come woman. You know? 아.
근데 내가 10개씩 까는 거 10개가 딱 나오면 여기까지 딱 10개거든요. 오케이? 나름의 이유가 있다 이 말입니다. 나는 뭐 아무도 안 사겠지? 이렇게 딱 10개가 뜬다고. 한눈에 보인다고. 알겠냐 매니아? 파라초 요새 쓰냐? 나름 4만원이네. 아유! 마우스라도 줘! 제발! 줘! 아씨, 설렜네. 아, 쟤 왜 자꾸 나오냐? 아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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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하, 얘 얼마냐, 요새. 아. 아! 망했군. 벌써 느낌이 왔어요, 님들아. 이거 마우스 안 뜬다, 오늘. 젠장. 하. 오. 유니크 3개 나온 건 좀 기분 좋다. 아, 바로 박살나네. <laughs> 그니까. 옛날에 지그 400만 대 쩔었었는데. 한 번도 뜬 적은 없지만. 뽕 다 빠지고 한 100만까지 내려왔을 때 모험단 기속으로 떴었지. 아, 박살났군. 따잇. 박살났다.
아, <laughs> 뭔가 유니크가 뜨기는 많이 뜨는데. <laughs> 실속이 없는데. 이렇게 뜨면 좀 좋지. 4만, 3만, 7만. 따잇! 괜찮아요. 저희한테는 레어카드 합성이란 게 있거든? 젠장. 아! 그래도 나중에 팔수라도 있는 아들은 일단 얹어놓고 이렇게. 아. 축구하면서 치맥 거하게 해서 속이 좀 더부룩했다고요? 아, 토토충이 또. 됐다. 내려가. 어? 왜 이렇게 거북이 좋아해? <laughs> 왜? 퍼만 붙어? 요렇게 세 마리만 계속 뜨면 좀 살 수 있어요. 알겠냐, 매니아? 어. 아. 그래? 변신하고 나서 바로 떴으니까 뜰 것 같다고?
전파 상태 확인 중입니다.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.
좋았어. 한번 믿어보지.